오늘이 12월 25일 크리스마스 날이네요. 메리 크리스마스. 하느님의 사랑과 부처님의 자비가 함께하는 즐거운 성탄절 되기 바랍니다. 제가 어렸을 때 크리스마스 날에는 교회를 갔었어요. 사탕 얻어먹으러. 그런데 내일은 성탄절을 맞이해서 절에 가보려고, 절에 가서 스님들한테 사탕 나눠드리려고 미용실에 왔어요. 면도도 하고 좀 깨끗하게 하려고요. 이 미용실이 제가 우리 집에서 가까운 데 있는데 전에도 제가 한번 왔었어요. 저 이런 데 잘 안 다니거든요. 그래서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그런데 지난번에 그 동창 친구들 왔을 때 그때 오전에 골프 치고 점심 먹고 나서 오후 시간에 이제 한가하잖아요. 그래서 그 시간에 야, 뭐 할까 그래. 그래가지고 어디 마사지를 갈까 어쩔까 이러다가 야, 저 한 친구가 아, 머리 염색도 해야 되는데 그러길래 아, 그럼 미용실 가자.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이 미용실을 데리고 왔거든. 근데 이 미용실이 우리 집하고는 가까운 데 있어요. 그런데 내가 보기엔 이게 공항 앞에 그 대로변에 있거든요. 그 대로변이 아주 4차선 넓은 도로예요. 그리고 그 주변에는 뭐 집도 별로 없어요. 뜨문뜨문 집이 있고 뭐 주변에 뭐 주택가가 밀집돼 있다든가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요 가게 바로 뒤편이 공항 담벼락이야. 그러니 뭐 바로 그 뒤편에 공항이 막혀 있으니까 그쪽에 주택가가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렇지. 그런 대로변에 또 사람도 별로 안 다녀. 앞에 차들이나 다니고 오토바이나 다니지. 그런데 이렇게 한적한 데다가 미용실을 차려놓고서 미용실을 한단 말이야. 그 무슨 손님이 있겠어.
그래서 나는 이 앞에 자주 지나다니거든요. 지나다니면서 보면은 손님 있는 꼬라지를 못 봐. 손님 있는 걸 못 봐. 걔 맨날 텅텅 비었어. 그래가지고 지나가면서 자꾸 들여다보게 돼. 근데 여기 이제 요즘 알았어요. 이 아줌마가 41살인데 이혼녀래. 그리고 그 옆에 같이 일하는 애가 나는 저 종업원인 줄 알았더니 자기 딸이래네. 그 모녀가 하는 거야. 딸은 18살이고. 그러니까 엄마하고 딸하고 둘이서 요 미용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그 얘기를 들으니까 관심이 더 가는 거야. 저 둘이 얼마나 닮았어. 아주 둘이 닮았어. 몸매도 닮았고 눈매도 닮았고 아주 둘이 닮았어. 이쁘잖아요. 그러니까 관심이 엄청 가요 요즘. 그래가지고 앞에 지나다닐 때마다 들여다보는 거야. 어? 근데 손님 하나도 없지. 손님 있는 걸 못 봤어. 그럼 지나가면서 보면은 음악 틀어놓고서 그냥 둘이 앉아있어. 그러면 나는 지나가면서 그러지. 아직 안 굶어 죽었네. 이 집에 좀 손님이 돼주고 싶은 거야. 매상에 좀 보탬이 좀 되게 해주고 싶어. 그래가지고 내가 맨날 집에서 내가 좀 면도했는데 이제는 면도할 때도 일부러 여기 가서 면도해야겠어. 내가 머리 깎을 일은 별로 없으니까. 그런데 머리 깎을 때도 여기 가서 바리깡으로 빡빡 깎아줘 그러고, 하여간 여기 가서 앞으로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동창 친구들 4명이 왔으니까 그 4명도 다 여길 데려갔지. 그런데 라오스에는 그 한국에 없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게 많어. 생활하다 보면은. 여기서도 이발도 귀 청소하는 거. 한국에 귀 청소 이렇게 안 해주잖아요. 귀 안에다가 그 안에 깊숙이까지 그거 이렇게 다 파내는 거. 한국에서는 그런 거 난 한 번도 본 적도 없는데.
여기 와서는 귀청소 그거 하잖아. 그런데 귀청소 한번 해보니까 어우 진짜 개운해요. 근데 친구들한테 야 니네 귀청소 해봤냐 그랬더니 우리 친구들도 귀청소 한 번도 안 해본 거야. 그래서 내가 야 귀청소 한번 해봐. 아주 개운해 그랬지. 그래 여기 이제 그날 동창 친구 4명 다 이제 데리고 와서 이 집에 저기 그 손님도 대주고 또 우리도 개운하게 또 이발도 하고 그러려고 이제 친구들 내가 다 데리고 왔어요. 여기 가격이 다 따로 받아요. 뭐 이발하는데 얼마, 뭐 그 세발하는데 얼마, 뭐 면도하는데 얼마, 귀청소 얼마, 뭐 손톱 소지 얼마, 염색하는데 얼마, 이런 식으로 가격이 다 따로 있어가지고 내가 한 거만큼만 계산해서 내는 거야. 그런데 난 그 일일이 가격을 몰라요. 근데 여기서 그 다른 사람 그 일절 다 했거든. 그러니까 머리 깎고 염색하고 면도하고 귀청소하고 손발톱 소지하고 그거 일절 다 했더니 25만 깁이라 그러더라고. 그리고 뭐 그냥 머리만 깎고 그러면은 얼마 받나? 머리 깎고 면도하고 그러면 10만 깁 받던가? 그런 것 같은데. 그래도 눈 감고 그냥 가만히 이제 누워 있으니까 저렇게 뭐 세수시켜주고 뭐 머리 감겨주고 그럴 때 그때는 그냥 야 참 그 부드럽다 이랬는데 저 찍어놓고 보니까 저 손 움직이는 거 봐. 완전 예술이야. 얼마나 부드럽고 기분 좋은지 몰라. 저 얼굴 저렇게 세수시키면서 마사지 해주는 게. 아, 감촉이 참 좋더라고요. 저 손놀림 좀 봐. 완전 예술이야. <laughs> 이 집에 저 손님 없어서 모녀가 굶어 죽을까 봐 여기 좀 손님 좀 내 주변 사람들 좀 소개시켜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 우리 집 근처도 그렇고 사바나켓에는 비엔티엔도 그럴걸? 여자 혼자 사는 미용실들이 여기저기 많이 있어요. 우리 저 구독자님들이 지금 많이 묵고 계시는 그 라따나 게스트하우스 그 근방에도 몇 군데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각자 자기 취향대로 여기저기 이제 다니시는데, 왜냐하면 대부분 다 60대, 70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연세들이 많으시니까 뭐 염색해야지, <laughs> 뭐 염색을 많이들 하시더라고. 그래서 그런 분들 여기 소개시켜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 아, 얘네 굶어 죽으면 어떡해. 이 모녀가 이쁘게 생긴 모녀가. 그래서 관심이 아주 요즘 많이 갔어요. 그리고 대부분 여기 와서 미용실 하는 여자들은 보면은 대부분 다 베트남 여자들이야. 얘네들도 베트남에서 왔다 그러더라고요, 모녀가. 뭐 다른 건 나도 몰라요, 그냥. 그냥 이 아줌마가 41살이고 딸이 18살이고 그리고 모녀가 같이 한다. 남편은 없다. 뭐 그냥 그렇게만 알고 있어요. 한국에 없는 거, 한국에서는 미용실 가면 서비스 이렇게 해주나? 나 한국에서 미용실을 안 가봤어요. 한 번도. 이발소만 갔지 미용실을 가본 적이 없어. 그래서 잘 몰라. 그런데 한국에도 미용실 가면은 서비스를 이렇게 해주나 몰라. 요 딸내미 18살 먹은 딸내미가, 물론 이제 일을 뭐 어디 딸내미가 귀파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귀청소도 뭐 엄마하고 딸하고 다 같이 하고 이발도 같이 하고 다 둘이 똑같이 해요. 둘이 뭐 누가 더 잘한다 누가 더 못한다도 없어. 누가 하는지도 몰라. 하여간 둘 다 잘해. 우리 친구도 저 평생 저렇게 귀청소를 해본 적이 없대. 지금 이게 첫 경험이야. 저 긴 저거를 넣어가지고 귀 안에 아주 깊숙한 곳까지 해가지고 그냥 싹 파내주는데 아주 개운해요.
그리고 기호 이 친구도 이제 머리 깎고 염색한다고. 상호 이 친구도 머리 깎고 염색은 안 하고 머리 깎았고. 그 동창들이 그냥 4명이 다 여기 와가지고 오전에 골프 치고 점심 먹고 나서 이제 야 전부 이발이나 하자 그러고선 여기로 왔자. 이 아줌마는 뭐 평소에 손님도 없는 집에 거기다가 외국인이라고 뭐 누가 와. 그런데 갑자기 한국 사람들이 5명이나 들어와 가지고 이발을 하니까 이 아줌마 아주 뭐 이게 웬일인가 하겠지. 그리고 내가 저기 이거 카메라 들고 이렇게 찍어도 내가 유튜버인지 몰라요. 그냥 재미로 찍는 줄 알아. 이 아줌마 유튜브 보나 몰라? 물어보지도 않았어. 그냥 저기 뭐 말이 안 통하니까 그냥. 근데 이 아줌마는 그 라오스 말 잘하더라고. 라오스 글씨도 알고 라오스 말 잘 알아요. 왜냐면 베트남 여자들 보면은 라오스 말 잘 못하는 베트남 여자들이 많아. 그런데 이 아줌마는 라오스 말도 잘하고 라오스 글씨도 다 안다고. 그리고 물론 베트남 사람이니까 뭐 딸내미도 물론 가면서 그러고 보니까 언제 왔냐고 여 와서 사는 지 얼마나 되냐고 물어보지도 않았네. 다음에 가면 물어봐야겠어. 여기 라오스 와서 몇 살 때 왔느냐고, 언제 왔느냐고. 아, 이렇게 이쁘게 생긴 모녀가 그래, 미용실을 그래, 그 한적한 데다 차려놓고선 그래, 손님 없어가지고, 아, 괜히 내가 지나다니면서 계속 앞에만, 지나가면은 계속 안에 들여다보게 돼. 손님 있나, 없나. 아유, 괜히 내가 남의 일에 내가 이렇게 걱정을 하고 앉았어. 아, 나라도 저기, 저, 뭐야, 이 수염이라도 빨리 자랐으면 좋겠어. 그럼 맨날 가서 저기 면도라도 하러 가게. 그런데 뭐 맨날 면도할 일도 없고. 그냥 주변의 사람들이나 자꾸 소개시켜줘야지.
혹시 알아? 그러다 보면은 여기가 <laughs> 한국 사람들 <laughs> 지금 여기 와 계신 분들만 해도 한 20, 한 20명이 넘게 있었는데 요즘 이제 한 분 한 분 이제 가시고 내 동창 친구들도 이제 다 갔고 지금도 아마 열 한 대여섯 분 계시지. 그냥 기회가 될 때마다 아, 여기 가서 한번 해봐 그래야겠어. 이거는 저기 영상 처음에 나오는 거는 내가 어제 가서 한 거고, 지금 이거는 친구들하고 같이 간 날 한 거예요. 그 친구들하고 이제 이날 아주 오래간 뭐야 지난번에 한 번 가보고 갔으니까 몇 달 전에 한 두세 달 전에 한 번 가보고 이제 요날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간 건데 이날 가서 이제 물어본 거야. 그랬더니 41살 먹은 이혼녀라고, 그리고 그 자기 딸이라고. 그 제가 그래서 자기 딸이래잖아. 저 둘이 생긴 것, 이건 판박이잖아, 판박이. 마스크에서도 눈매하고 저기 막 둘 다 저기 날씬해가지고. 그래 이제 저작 박 사장님하고, 박 사장님은 아예 머리 좀 깎아야겠다고 그러셔. 그리고 조 사장 이 친구는 아 그러잖아도 염색하려 그랬다고 가서 염색해야겠다고 그래. 저 최 사장은 아 나도 그럼 따라가서 귀 한번 파볼게요 그래. <laughs> 그래가지고 손님 3명 내가 모시고 왔어. 이게 다 독거노인들이거든. 박 사장님은 나보다 연세가 2살 더 많으신데 저 울산에서 오셨는데 저기 부인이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집에서 혼자, 아파트에서 혼자 계실래니까 너무 적적하고 자꾸 와이프 생각만 난다고. 그래서 이제 환경을 좀 바꿔보려고 여기 오셨는데 여기 오신 지 한 달 넘었어요. 사바나켓이 좋대 여기가. 자기한테는 여기가 너무 좋다고. 그래서 요즘도 계속 계세요. 한 달 넘었지.
그리고 조 사장은 지난번에 왔다가 지난번에 와서 한 20여일 있었죠. 그랬다가 또 요번에 또 와서 또 한 20여일 있다가 이제 오늘 갔어요. 오늘 한국 들어갔고, 최 사장은 부인이 옷가게 하시다가 그 암에 걸려가지고 암투병 하다가 이제 돌아가셔가지고, 그래서 그 부인이 팔던 옷 그거 전부 그 요번에 가지고 와서 반박해 가서 나눠줬잖아요. 그러고서 이제 여기 와서 지금 그래서 방도 구했어요. 저기 그 홍태구에서요. 월세 8만 원짜리 그냥 단칸방. 그게 연금이 없는 분이야, 농사 짓던 분이라. 그래가지고 저 가지고 온 돈 떨어지면은 집에 가야 되잖아. 그래서 돈 아껴 써야 돼요. 아유, 오늘 모든 분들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에 아주 요즘 경기도 안 좋고 정치 상황이 그래서 저도 여기서 걱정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